자, 오늘은 여러분과 택배를 한번 오픈해 볼 겁니다. 택배 박스가 한 3개 정도 왔는데요. 2개는 이제 해외 구매를 한 제품들, 그리고 1개는 쿠팡에서 주문을 했어요. 그저께 올라간 플레이백 영상이 있었죠. 그 플레이백을 받으려고 쿠팡에서 주문을 많이 했는데, 그 중에서 구독자 10,000명이 되면 여러분께 나눠드리려고 산 제품들은 약간 비밀로 두고 제가 이제 리뷰하려고 산 제품들만 같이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박스입니다. 뿅! 히든사이드 4종입니다. 자, 이 제품들은 히든사이드 제품들 중에서 제일 저렴한 축에 속하는 제품들이죠. 70427부터 70430까지 요 네 제품을 구매했고요. 제가 히든사이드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제일 싼 애들부터 이렇게 구매하면서 조립 좀 해보고 이걸 계속 리뷰를 이어갈지 아닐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가장 저렴한 네 종류를 구매해봤습니다. 짠! 75976 레킹볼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리뷰해달라는 요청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되게 뭘 구매할 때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하게 되는 경우, 그리고 또 요런 저렴한 제품들은 여러 가지 다른 제품들이랑 사야지 이제 배송비가 안 붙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루다가 이제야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요것도 조만간에 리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자, 이거는 쉽게셋에서 구매를 했고요. 엄밀히 말하면 제가 구매는 한 건 아니고 쉽게셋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셔서 이렇게 받게 된 제품입니다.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을 깠더니 그 안에 뽁뽁이가 있고 그 안에 또 박스가 있네요. 자, 다시 한번 까볼게요. 와, 이거 포장을 너무 단단하게 해가지고. 짠! 76122 클레이페이스의 배트케이브 침입입니다. 자, 이 제품도 리뷰 요청해 주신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아요. 많은데 제가 사실 요즘 좀 사업이 힘들다 보니까 리뷰를 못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쉽게셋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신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요거 아까 박스 포장 아주 단단하게 돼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이거 해외 구매했는데도 거의 뭐 국내에서 구매한 것처럼 깔끔하게 박스를 받았습니다. 아주 good이에요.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와, 요즘 진짜 포장 해외 배송 엄청나게 잘해주네요. 이거 까는 데만 지금 이 영상 찍는 시간보다 까는 시간이 더 걸리고 있어요. 짜라란! 6869 어벤져스 퀸젯 공중전입니다. 자, 제가 요즘 좀 뜸했지만 아이언맨 모으기 프로젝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. 아마도 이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 배송이 해외 배송이 많이 늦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좀 오래 걸렸는데 여기는 뭐 퀸젯도 이쁠 뿐더러 뭐 아이언맨 마크 7도 들어있죠. 마크 6인가요? 아, 마크 7 맞아요. 그리고 로키도 들어있어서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도 조만간에 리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번 달도 이렇게 몇 가지 준비해봤습니다. 요번에는 히든 사이드가 많았죠. 그리고 DC, 마블, 뭐 오버워치까지 조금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기존에 아직 못한 리뷰들이 있으니까 더 다양하게 여러분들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토요일에는 여러분과 함께 제 작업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또 뭐 좀 정리하는 시간, 네, 간단한 장식장 하나를 주문했어요. 뭐 거창한 건 아니지만 간단한 거지만 어쨌든 그거 조립해서 정리하는 모습 여러분께 선보여 드리고, 다음 주 화요일에요 배트케이브를 한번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